네, 안녕하세요. 그레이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키네틱 샌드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. 네, 이 키네틱 샌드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어, 제가 이거 이렇게 한번 뜯어볼게요. 아, 이거 이렇게 하는 건가 보다. 오, 어? 잠시만요. 여러분, 키네틱 샌드가 지퍼백에 담겨져 있는데요? 헐, 왜? 왜? 왜지? 아무튼 꺼내볼게요. 헐, 모양틀도 지퍼백에 담겨져 있어요. 아무튼 이 키네틱 샌드가 있고 그 다음에 매트가 있습니다. 일단 먼저 매트를 깔게요. 그래야지 놀 수 있죠. 깔았어요. 이렇게 짜잔. 짜자잔. 키네틱 샌드가 지퍼백에 담겨져 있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, 일단은 놀이판에서 닦고요. 어머, 어머, 손에 안 묻어요.
이렇게 엄청 잘 하고요. 일단 단면을 봐야 되는데 지금 자리가 너무 좁아가지고 음, 이 키네틱 샌드를 다른 데다 옮겨도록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른 데다 옮겼고요. 네, 이렇게 됩니다. 엄청 잘 흐르고요. 몰드는 이렇게 다 있는데 몰드는 찍어보지 않을게요. 일단 단면이나 볼게요. 단면. 지금 커터칼을 찾기가 귀찮아가지고 이 칼로 했는데 단면이 되게 깔끔해요. 잠시만요. 손바닥에서 잘라줄게요. 요거예요, 단면이. 엄청 깔끔하죠? 이렇게 엄청 잘 흐르는데 네, 그러면 이 키네틱 샌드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 바이.